무릎의 동요관절에 후유장해가 남는 것으로 확인됐기 때문에 손해배상금을 가해 차량의 보험회사로부터 받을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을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손해사정사 임원현입니다. 오늘은 교통사고 성공 사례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구월 서울 소재 도로 삼거리에서 가해 차량 차주의 보복운전으로 차량 정차 후 피해자가 가해 차량 조수석 쪽으로 이동을 하자 가해 차량이 갑자기 급출발하면서 피해자의 좌측 후방 십자인대가 파열되는 상해를 입었던 교통사고였습니다. 이 사건의 쟁점사항은 보복운전 사고로 이분이 피해자로 볼 수가 있는지 여부였고, 그렇다면 피해자는 어떤 보상을 받을 수 있는지가 바로 쟁점사항이었습니다. 피해자분께서는 저희에게 민사, 형사적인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사건을 위임해 주셨고요. 먼저 형사적인 부분을 검토했는데, 이런 사고는 경찰 조사 결과 가해 차량의 보복운전에 해당한다고 판단해서 기소의견으로 송치 예정이었음을 확인을 했는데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민사적인 부분이었는데, 피해자는 후방 십자인대 파열로 인해서 무릎의 동요관절에 후유장해가 남는 것으로 확인됐기 때문에 치료비, 휴업손해, 상실수익액, 위자료 등 손해배상금을 가해 차량의 보험회사로부터 받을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건은 먼저 가해자가 선처를 구하면서 형사합의를 요청을 했기 때문에 저희 변호사님이 형사합의를 먼저 진행을 하셨고, 이후 가해자의 보험회사로부터 손해배상금을 모두 지급받고 민사합의까지 모두 완료해서 사건을 성공리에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저도 운전을 하다 보면 가끔씩 울컥울컥 이렇게 화가 치밀어 오를 때가 있기는 한데요. 사실 지나고 보면 참을 만한 일이었던 게 대부분이더라고요. 아무리 화가 나더라도 상대방의 생명을 위협하는 보복운전은 절대로 하면 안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사례와 유사한 문제로 고민 중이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